갑니다. 자, 하드코어 모드. 오, 사람들 잘하는데? 오, 오, 어씨, 미안해. 샷, 빵. 아, 아, 아 데릴한테 다 지네? 야, 잠깐만, 첫 판부터. 아니지. 제발. 아, 지, 진짜 첫 판부터 지면은 나 이거 불을 접을까 진짜 생각 중이야. 아니, 나 불을 접으면은 그동안 모았던, 어, 그러니까 모았던 캐릭이 없어지지. 그래서 내가 브롤타즈 했던 어, 추억도 잘 없어지고 그러는 거지. 응, 나 어차피 내가 얻었어. 야. 어. 그래. 나 이거 다 하고 러블 아니면, 러블 아니면 무게할 거임. 빵. 오이씨, 뭔 더블 킬. 아, 짜증나네, 쟤네. 아니, 적팀. 궁은 잘 안 차네, 얘가 셀리. 이 셀리가 궁은 잘 안 차. 근데 하프차지만 차. 하프차지랑 궁에. 아? 잠깐만, 쟤도 하프차지 있었던 거야? 누가 하프차지 있었지? 음... 아, 셀리가 하프차지 있었나? 하프차지 쓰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난가? 아니, 나 진짜 생각이 안 나. 아, 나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뺐어. 아이씨. 아, 렉 겁나 많이 걸려. 와, 렉 진짜 많이 걸린다. 에, 에, 에. <laughs> 제발. 못했어! 야. <coughs> 야, 벌써. <gasps> 야, 방금 뭐였냐? 방금 골 넣을 뻔했는데, 쟤네들이. 빵!
아이고. 브롤은 다 했으니까. 아, 무게. 나 게임이 잘 없어. 대신 큰 폰, 큰 폰이란 내 폰인데, 음, 큰 폰이라고 했어. 음, 그게 이제 크지. 폰, 폰, 폰! 다른 거 생각하지 마. 워치지. 나 이거 작은 폰으로 잘 못해. 나 이거 부계정이야. 야, 지금 밤이어서 아무도 안 올걸? 어? 야, 한국에 오면 진짜 대박. 야, 씨. 초보애영 이라는데? 초보인가? 어, 초보네. 해? 뀨? 뀨. 초보 아니? 야, 쟤 초보 아니다. 나 케이스 벗겨야겠다. 아, 나 케이스도 못 벗겨. 이거 줄, 줄 달아져 있어서. 아이씨, 엄마한테 이거. 엄마! 나 이거 케이스 좀 빼줘. 아, 지금 사람 무기하는데, 초보라는데 엄청 잘해. 아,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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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. 할래. 너도 안 한다면 나도 안 해. 내가 오히려 더 손해지. 뭐나 해야 되냐, 이거? 뭐야, 이거. 그냥 들어가버려. 야, 방금 봤던 초보의 영 그 대장 나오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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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밤이어서 어차피 외국인 사람들만 들어오겠지.
내 큰 폰이 한 사백칠십 몇이거든. 야, 상대를 창 정말 얼마나 보는 거냐? 아우, 나 이거 안 할래. 지겹다, 이거 무게. 아우, 무게 지겨워. 그냥 로봇 할란다. 에휴.